비트코인 일억 간다라는 이야기가 농담처럼 떠돌던 시기에 다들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아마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셨을 테고 그저 유머의 하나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은 그 생각이 조금 바뀌셨나요? 비트코인은 일억 오천이라는 기념비적인 가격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리플이 이억 간다는 이야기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우리 리플이 일억 간다, 이억 간다 하는 이런 이야기의 가능성이 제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당연하겠지만 갑작스럽게 내일 당장 그렇게 폭등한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긴 시간 동안 꾸준한 우상향을 이어가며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도 힘든 수준까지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리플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 자체가 기업들의 경제활동이나 국가 간 무역에 사용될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이죠. 스위프트망에 리플이 통합되고 연준에서 리플을 채택하게 된다면 국제적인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국제기구 혹은 국가행정기관에서 리플을 채택한다면 민간 기업들이나 더 많은 글로벌 국가들 역시 리플을 채택하고 보유하게 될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생태계 확장을 이어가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지금 가장 큰 걸림돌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코인 시장을 크게 활성화시켜 줄 거라고 믿었던 트럼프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매일매일 파월 의장을 때리고 있죠. 심지어 파월 의장은 트럼프 일기 행정부 당시에 트럼프가 직접 임명한 인물이라 지금 이 상황이 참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왜 본인이 임명한 연준 의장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을까요? 트럼프가 추진하고 있는 글로벌 상호관세 정책은 겉으로는 미국에 대한 불공정 무역을 개선하겠다는 취지를 갖고 있고 또 미국 내수를 살리기 위한 정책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본인의 부를 지키고 불려가기 위해서 행정력을 동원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트럼프는 취임 직전 오피셜 트럼프라는 밈코인 출시를 비롯해서 본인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을 가리지 않고 우회적으로 본인의 재산을 크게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가 투자하고 있는 금융상품을 들여다보면 총 이천억에 가까운 투자 금액 중 주식 투자는 단 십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충격에는 아랑곳하지 않았으나 채권 시장이 타격을 받고 채권의 평가 금액이 휘청이자마자 관세 유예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죠. 본인의 투자금 대부분이 채권 시장에 투입되어 있기 때문에 국채금리를 내리고 채권 시장의 부흥을 이끌기 위해 비교적 안전자산으로 불리우는 채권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관세라는 카드를 동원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어떻게 되었나요? 시장의 시선은 신뢰의 훼손까지 언급할 정도로 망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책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를 공격적인 언행과 언론 플레이로 너무 성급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되는데요. 시간을 들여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트럼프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 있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트럼프가 진행하고 있는 관세 전쟁과 파월 의장 압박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은 최종적으로는 미국의 내수 경기 활성화와 더불어 본인의 재산 증식에 있지만 지금은 오히려 시장의 신뢰도 하락과 미국 국채를 비롯한 기축통화인 달러의 위상이 하락하고 있는 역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간 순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트럼프의 무역전쟁은 관세라는 카드를 통해 주식시장의 버블을 감소시키고 주식시장에서 빠져나온 투자금들은 보다 안전한 투자처로 인식되는 미국의 국채로 유입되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금을 향해 더 많은 돈이 움직였고 미국의 우방국이라고 불리우는 동맹들도 함께 때렸기 때문에 동맹국들 역시도 미국의 국채를 모두 팔아버렸죠. 트럼프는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본인이 추진한 정책으로 인해 미국은 경기 침체의 위험이 코앞까지 찾아와 있는 상황이고 본인의 책임 회피를 위해서 파월을 제물로 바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경기 침체가 정말로 찾아오게 된다면 파월이 금리를 빨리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요. 지금 트럼프가 궁지에 몰린 이 상황의 해결 방법은 코인 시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모든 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부터 코인 시장은 인플레이션의 소각로 역할을 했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코인 시장에 모여들며 풀려있던 돈을 다시 끌어당기고 소각되는 역할을 했었죠. 지금은 달러의 신뢰 훼손으로 인해 금 가격이 천장을 뚫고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지만 거품은 절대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실물을 무한대로 보유하기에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고 금을 매개체로 한 투자 상품이 있긴 하지만 이미 고점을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한 상승을 기대하기엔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시장을 뒤덮고 있는 지금 우리 코인 시장은 어떤가요? 일시적인 충격을 통해 동반 하락이 이어지고 있지만 코인 시장이 미국의 경제 시장이 아니라 탈중앙화를 통한 글로벌 시장이기 때문에 미국발 악재의 영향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더라도 미국 주식시장이나 미국 채권 시장에 비해서 훨씬 유리한 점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지금이 코인 시장에 참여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실 시장의 분위기 개선이 만들어진다면 어떤 걸 사서 담아두더라도 수익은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기대 수익률이라는 것과 시장이 조금 더 흔들렸을 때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생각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리플이나 시바이누 같은 대중적인 종목들을 담아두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중의 선택을 받지 못한 코인들은 단기적인 퍼포먼스는 나타날 수 있겠지만 롱런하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이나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이 장기적인 비전이 있고 꾸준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를 불안하다고만 생각지 마시고 기회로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의 변화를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월급은 제자리를 맴돌지만 대중교통 요금도 전기요금도 심지어 가스비까지 올라버린 물가는 다시 제자리로 내려오기는커녕 정말 우리 같은 서민들의 목을 조여오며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단순히 월급만 받아서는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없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화성에 사람을 보내겠다는 이야기가 이제 정말 현실이 될 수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만큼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저는 항상 제자리에 머물러야 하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흔히들 이야기하는 금수저, 다이아수저 같은 표현을 보다 보면 마치 조선시대에 있던 신분제도가 다시 생겨난 것 같은 절망감까지도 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달라지고 싶었습니다. 일확천금을 기대하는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단 하나라도 오늘을 시작으로 달라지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 코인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접했고 정말 잘 다니던 회사까지 그만두고 밤을 새워 미친 듯이 공부했지만 지쳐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신용대출까지 풀로 땡겨서 투자하고 정말 대출금 갚을 돈도 없어서 월세 낼 돈도 없어서 주변 지인들한테 돈 빌리러 다닐 정도로 깡통을 찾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힘들었던 경험과 기억이 저를 성장시킨 밑거름이 되어주었습니다. 코인 시장을 비롯한 많은 투자라는 수단의 논리는 정말 단순합니다. 쌀 때 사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시장이 조정을 받고 또 이천이십오 년의 기대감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마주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이 단순한 논리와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경험이 필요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 단 한 번의 결정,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역사상 가장 crypto 시장에 친화적인 대통령의 당선과 시장과 함께 성장하길 희망하는 행정부 덕분에 우리 코인 시장에 더 많은 자금이 유입되며 시장의 순환을 만들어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장래 유망한 코인에 대해 공부하고 계획적인 시장 접근을 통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주한 이 현실은 절대로 누가 바꿔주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스스로 이 상황을 바꿔내야만 합니다. 지난 몇 년을 생각해보면 혼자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전부 공부하는 게 너무 막막하고 힘들어서 코인 시장에 첫 발을 내딛는 것 자체가 정말 두려웠었는데 저는 혼자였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곁에는 제가 있으니까 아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단 한 분도 차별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도와드릴 거고 제가 겪어온 그 노하우와 경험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은 평생을 공부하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정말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나 혼자만 고집부리고 가만히 멈춰 있다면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도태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틈틈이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아니 단 한 페이지라도 이 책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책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일체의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아예 없으니까 마음껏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채널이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드릴 테니 여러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 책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꼭 필요하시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 여기로 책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한눈에 알아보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좋은 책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도 많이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